좌표 평면의 원점에 점 P가 있대요. 한 개의 주사위를 던져가지고 2 이하가 나오면 양의 방향으로 3, 3 이상이 나오면 y 양의 방향으로 1만큼 가는 시행을 하는데 15번 반복했고 확률은 정해져 있잖아요. 얘는 이항분포죠. B 15번 반복하고 두 개 중에 기준이 되는 확률을 얘로 잡아볼까? 2 이하가 나올 확률, 얘가 P라 그러면 얘는 3분의 1이 되는 거죠. 근데 이항분포는 횟수에 대한 분포잖아요. 이게 15번 중에 요게 몇 번이 나오는가 이 말이죠. 됐죠? 얘는 변수를 바꿔놨잖아요. 거리니까. 그래서 우리 새로운 변수를 하나 적어주는 거죠. y라 그럴까요? Y가 이항분포를 따라가는 거고 얘는 횟수가 이제 분포가 되는 거죠. 그럼 이항분포를 나오는 거니까 평균을 구할 수 있잖아요. 그럼 E, y는 요거 두 개 곱하는 거죠. 그래서 얘는 5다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는 바뀐 변수를 한번 생각해 보래요. 근데 문제 읽어보면 15번 반복했는데 점 P와 직선 얘 사이의 거리잖아요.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한 요식을 한번 나타내 봐야겠죠. 그럼 점은 어떻게 돼요? 그쵸? 요 확률이 y번 일어나는 분포잖아요. 그러면은 요게 y번 일어나면 x 방향으로는 3y가 되는 거죠. 기준을 야로 잡았으니까요. 그러면은 점 P의 좌표는 3y가 되는 거고, 그러면 15번 중에 얘가 y번 일어나면 얘는 15 빼기 y번 일어나겠죠. 되나요? 그래서 y좌표는 15 빼기 y가 되는 거죠. 이 횟수만큼 1만큼 움직였을 거니까요. 그러면은 이 점이랑 이 직선 사이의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한 개 이제 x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x라는 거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루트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면 25죠. 25 절대값 요거를 점의 좌표를 여기 넣는 거잖아요. 기억나죠? 그래서 얘는 9y 더하기 4에 15 빼기 y 이렇게 나올 것이고, 얘는 5분의 절대값 5y 더하기 60 계산하면은 절대값 y 더하기 12 이런 건데, 얘는 횟수고 12도 양수니까 절대값 그냥 풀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얘는 y 더하기 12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x가 y랑 이러한 연관관계가 있었으니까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y 더하기 12를 결국 구하란 말이고, 얘는 2y 더하기 12로 쪼갤 수 있잖아요. 2y는 얼마? 그래서 y에 대한 평균은 아까 mp 5였죠. 5 더하기 12, 정답은 17, 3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